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기도. 오늘은 108일차 창세기 3장부터 5장까지 우리 말씀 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를 우리가 원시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원시라는 것은 처음 시작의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결국 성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왜 구원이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우리의 구원 사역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창세기 3장부터 5장에서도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예표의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러한 중요한 파트가 되겠습니다. 3장부터 5장 말씀 가이드를 통하여서 정말 내가 은혜가 필요한 죄악 가운데 있어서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영안의 눈이 열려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에 들어가면 첫 번째, 인류의 죄, 우리가 원죄라고 들어보셨죠? 그 말씀이 나오는데 1절 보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기 사탄은, 뱀은 사탄을 의미하잖아요. 거룩함을 잃어버린 천사라는 것을 이사야서 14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오진 않지만, 그러니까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 되고자 하는 욕망을 지녔던 존재거든요. 그리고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사람에게 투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왜 여자에게 물었을까? 그리고 묵상을 좀 해본다 그러면 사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직접 말씀을 받은 사람은 아담이었습니다. 즉 말씀의 전달이 잘 되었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 틈을 뱀이 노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3절에 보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의 질문을 받은 우리 여자의 대답이었습니다. 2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여자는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말씀의 변질이죠. 이처럼 말씀의 변질은 항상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셔야 됩니다. 자, 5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지금 사탄은요 반만 얘기해 준 겁니다. 딱 50만 얘기해 줬어요. 나머지 반은 얘기 안 한 겁니다. 나머지 반이 뭐냐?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알게 되면 이제부터 네가 책임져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안 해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나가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시겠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삶과 내 스스로 책임지는 삶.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4장에도 나오겠지만 가인 계열이 나와요. 가인 계열이 바로 스스로 성을 쌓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은혜 가운데 머물러야 되겠습니다. 자, 6절 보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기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노란색으로 좀 표시를 해놨죠. 이유는 뭐냐? 뱀이 여자와 이야기를 시작했을 때요, 아담도 거기에 계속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질문은 이거예요. 처음부터 아담은 뭐 하고 있었나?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묵상할 포인트가 있죠. 여러분, 말씀을 받은 사람이요, 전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이런 사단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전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거 먹으면 안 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 라고 얘기해야죠. 반드시 죽는다고 하셨잖아. 이렇게 해야 되죠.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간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틀린 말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선악과 먹고 쫓겨납니다. 자, 두 번째 죄의 결과를 보겠는데, 자, <clears throat> 그렇게 먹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7가지 정도가 나와요. 7절에 보니까 눈이 밝아져서 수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수치를 가리는 그러한 말씀이 나오고요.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숨습니다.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특별히 이제 아담을 부르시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은 사람이 아담이었기 때문에 아마 아담을 부르셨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철학에서는요, 이 질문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그러니까 실존적인 질문이에요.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어보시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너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네가 지금 무엇으로 인하여 살아가고 있느냐, 그러니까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은 굉장히 우리에게 실존적인 질문을 던져주는 그러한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에게 묻고 계십니다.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을 드리실 수가 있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으십니까? 아니면 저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계십니까? 굉장히 중요한 이 질문에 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대답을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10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예, 했고 죄의 결과는요, 숨는다, 두려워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특징이 있는 것입니다. 12절부터 13절 보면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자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계속해서 어떤 모습이 나타나죠? 책임 전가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책임을 전가하고 전가하고 전가했는데 그 죄의 전가를 끊으시고 담당하시는 분이 바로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제가 3장 서론에 말씀드렸죠. 1장부터 11장까지가 원시복음이다. 처음으로 시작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우리가 만날 수 있다. 바로 이 말씀에서도 우리가 우리의 죄를 다 십자가에서 담당하신 예수님의 모습. 그래서 죄의 전가를 끊어버리신 거죠. 여러분 이제 우리가 출애굽기 하겠습니다만 출애굽 때는 하다하다 못해가지고 아무런 결정권이 없는 짐승에게 우리의 죄를 다 전가해서 짐승을 다 죽여버리잖아요. 수많은 양과 소와 심지어 비둘기까지 그 모든 비극의 역사를 끝내신 분이 예수님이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복음 중에 복음이 되는 것이죠. 14절 보겠습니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예, 여러분 뱀이 흙 먹는 거 보셨어요? <laughs> 저는 뱀이 흙 먹는 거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메시지죠. 뱀이 사탄을 의미하잖아요. 이제 흙이 아담 아닙니까? 그러니까 뱀은 우리의 영혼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흙을 먹는다는 게 바로 그 뜻이에요. 17절부터 18절까지 이제 고통을 크게 더해지는, 이게 전부 다 죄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납니다. 15절에 보니까 그러니까 3장 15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너무너무 중요한 구절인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제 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원시복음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이 구절인데요. 여기서 여자의 후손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을 얘기하죠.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셨죠. 그래서 예수님을 남자의 후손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여자의 후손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예수님이고요. 예수님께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즉 사탄에 대한 영원한 심판. 우리가 머리가 죽으면 뇌사라고 그러고 이제 그를 사망으로 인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머리를 상하게 하신다는 게 바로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신다. 그 다음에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이 당하실 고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장 15절을 통해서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요, 문학 작품이 아닙니다. 인간의 작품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을 통해서 쓰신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짧게 잡아도 4500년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의 흐름으로 관통하는 것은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사상이나 흐름이 절대 아닌 것입니다. 자, 19절부터 20절 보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이 하와가요, 생명이라는 뜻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담은 이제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에게서는 죽음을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신 것처럼 하와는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재우시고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이름도 이제 아담이 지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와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게 아니라, 그래서 아담은요, 자신의 몸으로부터 나온 하와를 생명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저는 이게 참으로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복된 결혼 생활은 뭐냐면요, 아내의 이름이 생명으로 불려질 때입니다. 사도 베드로도 그런 얘기 하거든요. 아내에 대해서 연약한 그릇, 그게 귀하고 깨지기 쉬운 도자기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대해야 된다는 거죠. 거기에 참된 복된 부부의 관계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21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전에는 뭐 입었죠? 무화과 나무 잎. 예, 나뭇잎으로 가려봐야 얼마나 가겠습니까? 그쵸? 예, 가죽옷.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죠. 뭐예요? 가죽옷은 뭔가의 희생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바로 예수님에 대한 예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초의 피 흘림은요, 우리의 죄로 말미암은 알지 못하는 한 존재, 그게 뭐 양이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가죽옷이 이제 지어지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최초의 희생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되었고, 근데 가죽옷은 뭡니까? 이게 좀 약간 영구적인 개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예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3장을 천천히 묵상하면요, 우리가 왜 복음이 필요한지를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원시복음의 말씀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24절 보면 생명나무의 길을 막으시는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왜 막으셨을까요? 사람들이 저주를 받았잖아요. 저주의 상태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마저 먹으면 영원히 살게 되는 건데 그거는 더 큰 저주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생명나무의 길을 막으신 것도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의 표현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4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벌써 이제 10분이 넘었는데, 4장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나오는데 제가 이제 써놨는데 실패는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죠? 근데 실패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5절에 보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그러니까 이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서 이제 자녀를 낳았습니다. 첫째 아들이 가인이고 둘째 아들이 아벨인데, 뭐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당연히 있었겠죠. 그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으셨는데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대요. 그랬더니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패한 거잖아요. 근데 뭐냐면 이걸로 끝나지 않고 실패자가 되어버렸어요, 가인이. 이유가 뭡니까? 분노심에 대해서 믿음의 반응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실패합니다. 믿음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렇게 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고착이 되면 안 됩니다. 반드시 믿음으로 돌아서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벨에게 물어보면 되죠. 너 어떻게 드렸어, 예배? 하나님이 왜 네 예배를 받으셨지? 물으면 됩니다. 아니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그것을 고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고치는 게 회개라는 뜻이잖아요. 또 회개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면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요. 그 이후에 보니까 7절에 보니까 네가 하나님께서 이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인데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 분명히 경고하셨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가끔씩 드리는 말씀인데 죄가 왜 무섭냐면요. 죄는요, 지속성이 있고 확장성이 있습니다. 8절에 보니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기 말하고가 여러분 성경에 난해주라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들로 나가자. 그러니까 뭐예요? 의도성을 품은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분노를 품으니까요. 살인자가 되고 그 다음에 평생 유리하며 방황하는 실패자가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인의 가장 큰 실패가 뭡니까? 예배 후에 동생을 죽일 결심을 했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참 이게 너무너무 안타까운 부분 아닙니까? 16절에 놋 땅이라고 나오는데 이제 가인이 거하게 되는 땅인데 그 놋이라는 뜻이요, 유리하며 방황하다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유리하며 방황하는 사람이 된 거죠. 메시지 성경에는 이 부분을 아무도 살지 않는 땅이라고 이제 번역을 해놨습니다. 철저한 고립과 외로움 속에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이제 질문을 제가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14절에 보면은 가인이 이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죄로 인해서 떠나게 되면서 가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근데 우리가 이제 언뜻 생각할 때 가인과 아벨이고 아담과 하와 네 사람밖에 없는데 아벨은 죽었고 그러면 나를 만나는 자, 뭐 아버지가 나를 죽일 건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냐가 아니라 성경은요, 하나님의 구원사에 대한 기록이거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많은 역사적 진전을 이제 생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사에 대한 기록이기 때문에 또 성경은 과학책도 아닙니다. 과학책도 아니기 때문에 5장 4절 보시면요, 아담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가인과 아벨과 그 다음에 셋, 이렇게 삼형제만을 낳은 것이 아닙니다. 아담이요, 굉장히 많은 다른 후손들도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했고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담의 후손들로 통해 가지고 또 그리고 이 사건은 다 알고 있는 사건이잖아요. 최초의 살인 사건이고 하니까. 그리고 내 형제 자매들 중에 혹시 이 복수심이 불타가지고 무슨 저런 게 장남이야 뭐 이러면서 위해를 가할 수 있었담을 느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15절 가인에게 표를 주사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은혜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19절 보겠습니다. 19절 보면 자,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했다라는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 보복으로 소년을 죽였다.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 자신을 변호하는 그러한 말씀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라멕이란 이름이 가인 계열의 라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벨이 죽고 아벨 대신에 하나님이 새로운 생명을 주셨는데 그게 셋이에요. 제가 이제 창세기 서론에서 이제 족보 보여드린 거 한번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셋 계열에도 라멕이 있는데 완전히 다릅니다. 이름은 똑같지만. 그래서 19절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죄악으로 점점 충만해져가는 그러한 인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25절부터 26절에 보면 아담, 셋, 에노스, 그리고 에노스 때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되는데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이 약하고 병든 사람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태어날 때부터 그러한 질병을 좀 갖고 있지 않았나 우리 이렇게 미루어 짐작이 되는데, 자, 그랬더니 어떤 모습을 갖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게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 은혜는요, 겸손한 자에게 흐릅니다. 낮은 곳으로 은혜가 아주 그냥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가인의 후에는요, 어떤 모습입니까? 계속 성을 쌓고 스스로를 보호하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죠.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4장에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5장 가겠는데 5장을 좀 간단하게 좀 진행하겠습니다. 5장 아담의 계보가 나오는데요. 1절에 보니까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그리고 2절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3절에 보면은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자, 뭐가 달라졌습니까? 아담 이후에는요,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자기의 모양, 자기의 형상, 즉 죄의 속성이 흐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원죄예요. 하나님의 모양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21절과 22절에 보니까 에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자, 에녹은요 바친다라는 뜻이 있고요. 므두셀라는 무트가 죽음이고요. 그 다음에 셀라가 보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죽음을 보낸다, 심판을 보낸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자녀를 낳는데 자녀의 이름을 심판이 온다라고 이름을 짓는 경우는 없죠. 그러니까 성경 전체에 므두셀라라는 이름은 아예 없습니다. 여기 말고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날짜 계산 같은 거 좀 해보면요. 에녹을 기준으로 진짜 1034년에 홍수 심판이 시작됩니다. 에녹을 0으로 놨을 때 에녹의 탄생을 그때가 바로 므두셀라가 죽은 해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노아가 500세 되던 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 날짜는 어쨌든 간에 맞습니다. 메시지는 그게 아니라 24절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자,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완전히 바쳐진 사람이죠. 자기의 뜻도 바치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이 됐겠죠. 근데 이 <clears throat> 에녹의 시기가요, 가인 계열의 가장 타락한 시기와 시대가 맞물려 있습니다. 즉 죄악으로 물든 시대에 하나님이 에녹을 통해서 한 줄기 빛을 보내셨는데 그게 바로 므두셀라인 겁니다. 에녹 당시에 죽은 사람은요, 딱 두 명이에요. 그게 누구냐면 아담과 아벨인데, 아담은 사람이 흙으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사람의 결국을 보여주는 거고, 아벨은요, 죄악 때문에 죽었잖아요. 그것도 형으로부터. 그러니까 그 두 사망 사건을 보면서 에녹은 죄악으로 점점 타락해가는 시대를 보고, 그 다음에 뭐 라멕 말씀도 드렸잖아요. 보복 심리로 사람을 죽이는 것도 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데드라인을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언젠가는 므두셀라 사건이 벌어짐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므두셀라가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을. 그러면 여러분 준비가 되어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제 준비된 얘기는 내일부터 살펴보겠지만, 그래서 오늘의 결론 시편 37편 3절 말씀에 저는 이제 떠올랐는데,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우리가 땅에 머무는 동안 우리가 먹을거리로 삼을 것은 뭐냐? 하나님의 성실하심입니다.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므두셀라를 맞이하는 우리들의 구원의 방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